지하주차장 과속방지턱 왜 낮은 게 대세? 지하주차장 입구 직선 구간, 운전자는 부지죄 과속, 작은 충격으로도 사고는 커질 수 있어요. 그래서 등장한 낮은 과속방지턱 현장 스토리. 안녕하세요. 신우경사로입니다. 오늘은 서울 영등포 아파트 지하주차장 현장에 왔습니다. 입주민 민원이 쌓였던 과속 구간, 바로 이곳이죠. 직선 코스라 삼십 킬로미터 넘는 차들이 속출했어요. 입주자 대표회의 드디어 낮은 방지턱 설치 결정. 하지만 기존 높이 칠십오 밀리미터 턱은 차량 하부 스크래치 유발. 그래서 선택한 것, 높이 사 점 오 밀리미터 순환 방지턱. 충격은 줄이고 속도는 확실히 제한한다. 시공 전 모습, 아무런 방지시설 없던 육 밀리미터 폭 도로, 아이들 자전거, 노인 보행자, 그리고 과속 차량. 삼순위 모두가 위협받는 지하 주차장이었습니다. 입주민 설문, 낮은 과속방지턱 찬성, 결국 확정. 이번엔 앵커볼트 완전 고정, 단단함 최고. 함마드릴로 타공 진공 청소, 볼트 체결, 삼 단 완벽 과정. 기존 방지턱 높이 칠십오 밀리미터 높고 길이 짧아 덜컹 충격. 하지만 비용 걱정에 저가 제품은 절대 no. 한 번 시공으로 품질이 우선이었죠. 신우경사로 고무 방지턱 내구도 보증. 시공 시작, 차선 마킹과 정확히 일치시켜 위치 확정. 시공 끝 사 점 오 밀리미터 높이 턱 위를 첫 시승. 와, 진짜 충격 없어요. 운전자들 감탄사 연발. 속도는 십 킬로미터 로 자동 감속, 보행자 안전 확보. 낮은 턱 덕분에 차량 하부 스크래치 제로, 만족도 유피. 완성 후 모습 깔끔한 모습, 이음새 없이 매끈. 아파트 관리소장님 미소 가득. 저가 제품은 일 년 만에 눌려 꺼짐. 지하 주차장도 이제 미끄러운 과속 대신 부드러운 안전시대. 여러분의 아파트도 낮은 방지턱으로 민원제로 도전하세요. 신우경사로는 전국 어디든 출동, 무료 현장 상담 오케이. 지하주차장도 이제 안전하고 조용한 세상 함께 만들어요. 지하주차장 과속 걱정 이제 그만, 낮은 방지턱으로 끝.